여러분 안녕하세요. 속 시원한 속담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오늘로써 제가 속담을 90개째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미 올려놓은 오늘 올리는 것까지 90개의 속담을 설명해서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그러니까 이 의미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웬만한 속담은 이제 검색해서 모두 찾아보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궁금한 속담이 있으시면 속 시원한 속담 하고 키워드를 치시면 웬만한 속담은 찾아서 설명을 들으실 수 있고요. 혹시 그래도 없다면 저에게 댓글로 설명을 요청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얼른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 한다 라는 속담을 설명드릴 거예요. 사실 저는 이 속담에 대해서 두 가지 이중적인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 한다라는 말은 나에게 적절한 것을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적응해야 한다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지만, 한편으로는 습관적인 또는 자기에게 익숙한 그런 환경이나 대상에만 머물러 있어야 한다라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지기도 해서 한편으로는 이 속담이 조금 마음에 안 들기도 합니다. 송충이지만 솔잎 이외의 다른 것도 먹어보고 그러면서 더 좋은 먹이도 찾을 수도 있고, 물론 그 과정에서 배탈이 좀 날 수도 있겠지만 그런 시도와 모험과 그런 행동들이 나를 자유롭게 하고 또 발전하게 하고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을 만드는 것이어서 너무 무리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의미로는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근본적인 인생을 살아가는 태도에 있어서는 조금 우리가 비판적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는 속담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많이 사용된 속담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기본적인 의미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송충이는 소나무에서 솔잎을 먹으면서 사는 곤충입니다. 곤충이라고 하기는 좀 어색하네요. 애벌레죠. 그래서 그 송충이는 소나무 잎을 먹고 사는 그런 동물이기 때문에 그 소나무 잎을 먹으면 탈이 나지 않지만 다른 것을 먹으면 탈이 난다. 그러니까 소나무를 벗어나지 말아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속담은 자기 분수에 맞게 처신해야 한다. 자기 분수를 넘어서지 마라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이 속담에 있는 송충이와 솔잎을 여러분께 그림으로 보여드려요. 송충이가 지금 솔잎에 붙어 있는 그림이 있지요. 그래서 이 송충이가 솔잎을 먹을 때 가장 튼튼하게 병에 걸리지 않고 잘 자랄 수 있다라는 뜻으로 이 속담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속담은 송충이는 소나무의 잎을 먹어야 탈이 나지 않고 잘 성장할 수 있다. 그러니까 자기 분수에 맞게 처신을 해야 한다. 사람도 그렇게 해야 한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는 속담입니다. 이 속담과 비슷한 속담으로는 송충이가 갈잎을 먹으면 떨어진다 또는 송충이가 갈잎을 먹으면 죽는다 라는 속담이 있어요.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 한다와 반대되는 의미인 거죠. 솔잎이 아닌 갈잎을 먹으면 죽게 된다. 땅에 떨어져 죽게 된다 라는 의미죠. 그래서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 한다 라는 속담이나 송충이가 갈잎을 먹으면 떨어진다 라는 속담은 모두 분수에 넘치는 짓을 하면 낭패를 보게 된다, 실패를 하게 된다, 고통을 겪게 된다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자, 이제 이 속담을 활용한 대화를 볼까요? 자, 오늘도 슈가와 지민이의 대화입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슈가. 어제 양고기를 먹었더니 소화가 안 되네. 지민. 맛없게 먹었어? 아니면 너무 많이 먹었어? 슈가. 처음 먹은 건데 아주 맛있게 먹었어. 그런데도 속이 안 좋아. 지민. 송충이가 솔잎을 안 먹고 갈잎을 먹었구나. 먹던 음식을 먹어야 소화가 잘 되지. 예, 이거는 이제 그 익숙한 음식을 먹으면 속이 편안하고 소화가 잘 되는데 익숙하지 않은 음식을 먹었을 때 위장이 소화를 잘 시키지 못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양고기는 좀 기름지니까 아마도 슈가가 소화를 잘 못 시켰었나 봐요. 그런 상황에서 지민이가 송충이가 솔잎을 안 먹고 갈잎을 먹었구나 라는 속담을 사용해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 속담의 의미를 정리해 봅니다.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 한다 라는 속담은 송충이는 소나무의 잎을 먹어야 탈이 나지 않는다 라는 말이고요. 그래서 이 속담은 자기 분수에 맞게 처신해야 한다 라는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오늘 속담 설명 여기까지입니다. 이 속담까지가 제가 속담을 올린 것이 90개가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속담 웬만한 거는 제가 올린 컨텐츠를 찾아서 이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 검색창에 속 시원한 속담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는 속담의 키워드 치시면 웬만한 속담은 찾아서 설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혹시 없다면 저에게 채팅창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얼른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에게 필요한 속담 설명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